10초 이상을 웃어야 된다는 거예요. 10초 이상을. 자, 10초 이상 웃는 게 어려울까요? 쉬울까요? 조금 어렵죠? 그래서 연습해야 돼요. 조금 이따가 끝나기 전에 한 번만 해보고요. 자, 보세요. 우리 웃음의 기적이라고 했어요. 5초. 우리가 다른 사람을 만날 때, 저 사람 참 좋아 보이네? 저 사람 인상 좋다. 요런 이미지를 주려면 어떻게? 요거 한 번만 하면 돼. 미소. 그죠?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짝 미소 한 번만 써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요거 간단하죠? 5초. 이거는 다른 사람을 위한 예의 범절. 우리가 사람을 만났어. 지나가다. 안녕하세요. 웃으면서 인사하는 거하고 다르죠? 그쵸? 예. 다른 사람을 위한 예의 범절은 5초. 간단해요. 미소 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15초 이상, 10초 이상을 웃게 되면 건강이 오고 행복이 오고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근데 자, 웃는 거하고 체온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. 사람 체온이 몇 도예요? 36.5도. 그죠? 36.5도. 근데 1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70%가 올라간대요. 근데 1도만 떨어지면 면역력이 30% 떨어진다는 거죠. 근데 체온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운동하거나 옷을 입거나 웃으면은 체온이 저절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.